충남 서천군 마량포구 일원에서 2019년의 마지막 해넘이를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관광객들은 몸을 꽁꽁 중무장한 채 해가 바다 너머로 떨어지는 모습을 기다렸지만 야속하게도 해는 구름에 가려 그 사이로 비친 붉은 노을로 만족해야 했는데요. 이 자리에 노박래 서천군수도 함께하며 2020년의 군정을 위해 힘차게 달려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신혜지 기자입니다.
기해년의 마지막 날의 일몰 시각은 오후 5시 28분. 이날 한파주의보와 강풍주의보가 발효됐지만 한 해를 마무리하기 위해 많은 인파가 마량포구 해넘이 축제장을 찾았습니다. 2019년을 군민과 함께 마무리하기 위해 마량포구를 찾은 노박래 군수는 많은 관광객이 이곳을 찾았다며 서해를 설계하는 좋은 시간이 되길 소망했습니다.
여기는 마량리의 해지미를 볼 수 있고 해돋이도 볼 수 있는 장소라서 현재 많은 관광객들이 외지에서 와 있습니다. 그분들이 정말 새해 설계가 알차게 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아쉽게도 구름에 해가 가려 선명한 해넘이를 볼 수 없었지만 아름다운 노을 감상과 함께 풍등의 소원을 적으며 관광객들은 아쉬운 마음을 달랬습니다.
하늘에 떠 있는 노을은 봤는데 바다 위에 있는 노을은 못 봐서 처음 봐가지고 더 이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익산 넘어가다가 여기 해넘이 축제 있다고 해서 중간에 들려가지고 왔는데 해넘이는 아직 못 봤고요. 풍등 축제하고 그런 거 잘 적어서 지금 올려놓고 지금 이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길입니다.
노군수도 한 해 동안 고생한 군민에게 감사의 말을 건네며 안녕을 기원했습니다.
우리 서천 군민 여러분, 금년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태풍에도 불구하고 군민 여러분들이 각자 열심히 해주셔서 금년 군정 성과가 어느 해보다도 크고 알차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내년에도 더욱 건강하시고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와 함께 노군수는 2020년 군정을 위해 기업 유치 추진과 서천 관광객 1,000만 명 유치 등과 더불어 가족이 행복한 도시를 만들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새해에는 지금까지 추진해온 기업 유치와 그리고 서천 관광객 1,000만 유치, 1,000만 명 유치를 꼭 달성하고, 그리고 우리 농수산업과 그리고 우리 문화사업이 잘 될 수 있도록 촘촘히 챙겨서 정말 국민 여러분들께 만족을 드리는 군정이 되게 하고, 그와 더불어서 정말 가족이 행복한 도시 서천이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한 해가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서천군이 주최하고 서면개발위원회가 주관한 이날 행사는 소원등 달기, 고구마 구워 먹기, 떡국 나눔 행사, 버스킹 공연 등을 진행했습니다.
한편 서천군은 민선 7기 1년 주요 성과로 제71회 도민체전 개최 및 종합 5위 달성, 항공보안장비 시험인증센터 유치, 위임사무 시군평가 4년 연속 종합 1위 달성, 2019 전국지자체 일자리 대상 최우수상 수상, 장항 국가산업단지 조성 및 분양 촉진, 해양 바이오산업 클러스터 조성을 위한 산업기반 구축, 2019 물관리 최우수기관 선정 등을 이끌어냈습니다. SBN 뉴스 신혜지입니다.